그래서 오늘은 엠지세대 팀원을 효과적으로 리딩하기 위해 필요한 두 가지 스킬을 공유하고자 합니다. 첫 번째는 심층 면담입니다. 심층 면담은 인터뷰의 일종으로 상대에 대해 깊이 있게 이해하는 것이 목적입니다. 리더십을 효과적으로 발휘하기 위해서는 상대에 대해 아는 것이 선행되어야 합니다. 그러한 측면에서 심층 면담은 매우 효과적인 툴이죠. 심층 면담의 목적은 상대를 깊이 있게 이해하는 것이기 때문에 세 가지 질문으로 이루어집니다. 바로 사실, 원인, 가치관 질문이죠. 사실 질문은 말 그대로 표면적인 사실에 대한 질문을 하는 겁니다. 전공은 뭔가요? 어느 학교를 나왔죠? 이전 직장은 어디였어요? 어디에 살고 있어요? 회사까지는 얼마나 걸려요? 와 같은 질문이죠. 이러한 사실 질문을 통해 우리는 상대에 대한 기본적인 정보를 파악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사실 질문만으로는 상대를 깊이 있게 알긴 어렵겠죠. 그래서 자연스럽게 우리는 원인 질문을 하게 됩니다. 그 전공을 선택한 이유는 뭔가요? 이전 회사에서 이직을 결정하게 된 계기가 뭐죠? 와 같은 질문이죠. 말 그대로 특정 사실에 대한 why를 묻는 겁니다. 사실 질문과 원인 질문은 우리가 평소에도 흔히 사용하는 질문의 형태이기 때문에 사실 그렇게 어렵진 않습니다. 하지만 심층 면담의 꽃은 가치관 질문입니다. 그가 어떤 가치관과 신념을 갖고 있고 또 어떤 프레임을 통해 삶을 바라보는지에 대해 이해하는 거죠. 하지만 직접적으로 어떤 가치관을 가지고 있죠? 라고 묻는 건 좋지 않습니다. 너무 무거운 질문이기도 하고요. 또 일반적으로는 깊이 고민해 본 적 없는 문제이기 때문에 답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따라서 가치관 질문을 할 때는 우회적으로 하는 게 좋습니다. 존경하는 사람이 있나요? 그의 어떤 점 때문에 그를 존경하시죠? 만약 대학생 때로 다시 돌아간다면 뭘 다르게 해보고 싶으세요? 지금까지 이룬 성과 중에 가장 자랑스러운 성과는 뭔가요? 같은 질문과 같이 말이죠. 아마 여기서 이런 의문이 드실 수도 있습니다. 요즘 젊은 사람들은 그런 걸 묻는 걸 싫어하지 않나요? 이게 앞서 말했던 엠지세대가 조직에 바라는 요소들과 무슨 상관이 있죠? 우선 두 번째 질문에 대해 먼저 말씀드리자면, 우리가 심층 면담을 효과적으로 한다면 팀원에게 존중과 integrity의 감각을 전달할 수 있고, 팀원에 대한 이해를 바탕으로 그가 의미와 즐거움을 느낄 수 있는 업무와 회사 생활을 할 수 있도록 도울 수 있습니다. 말 그대로 심층 면담은 엠지세대를 리딩하기 위한 기본 중에 기본이라고 할 수 있겠죠.
아마 더 우려가 되는 부분은 엠지세대가 이런 질문을 하는 걸 싫어하지 않을까 하는 부분일 텐데요. 사실 자기 얘기를 하는 걸 싫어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그냥 내 얘기를 하기 싫은 사람이 있는 거죠. 이를 위해 리더는 반드시 다음 세 가지를 기억해야 합니다. 심층 면담은 반드시 일 대 일로 진행한다. 질문만 한다는 생각으로 임한다. 팀원의 견해를 무조건 존중한다. 심층 면담은 반드시 일 대 일로 진행해야 합니다. 생각해보면 당연하겠죠. 듣는 귀가 많을 때 내 솔직한 이야기를 꺼내는 건 굉장히 어렵잖아요. 따라서 심층 면담을 요청할 때 일 대 일로 진행한다는 점과 평가가 아닌 서로를 알아가기 위한 자리다 라는 점을 명확히 전달하고, 심층 면담을 시작할 때도 여기서 나누는 이야기는 둘만의 비밀입니다 라는 것을 짚어주는 게 좋습니다. 다음은 질문만 한다는 생각으로 임하는 겁니다. 심층 면담의 목적은 상대에 대해 깊이 있게 이해하는 겁니다. 면접을 볼 때 면접관이 말을 더 많이 하는 경우가 있나요? 면접의 목적은 지원자에 대해 알기 위한 것이기 때문에 면접관은 주로 질문만 합니다. 심층 면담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아니라 팀원이 많은 이야기를 하게 해야 합니다. 마지막은 팀원의 견해를 무조건적으로 존중하는 겁니다. 심층 면담은 업무에 대한 대화를 나누는 자리가 아닙니다. 오히려 삶과 인생관에 대해 이야기를 나누는 자리에 가깝죠. 그렇다 보니까 나로서는 정말 이해할 수 없는 생각을 하는 팀원을 만나기도 합니다. 저러면 안 되는데? 라는 생각이 들 수도 있고요. 이럴 때조차 리더는 팀원의 견해를 존중해야 합니다. 심층 면담의 목적은 충고가 아니라 팀원을 이해하는 것이니까요. 이 팀원은 이렇게 생각하는구나 하고 넘어가야 합니다. 만약 심층 면담 중에 팀원의 생각을 비난하거나 비판하면 그 이후부터는 팀원은 자기 생각을 솔직하게 이야기하지 않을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대화 자체를 부담스러워할 수도 있어요. 그렇게 리더는 내 얘기를 하기 싫은 사람이 되는 거죠. 심층 면담을 효과적으로 진행하기 위해선 팀원이 자신의 이직 계획을 상담할 수 있을 정도로 심리적 안정감을 주어야 합니다.